지난 팔 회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무려 이십칠 회 동안 여러분과 만남을 가졌는데요. 그동안 저의 진행 어떻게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어요. 어, 첫 회 때 막 정말 너무 긴장해가지고 아웃사이더를 능가하는 속사포 그 엠씨 진행으로 <laughs> 뒤에 이십 분가량 남아서 거의 울다시피 방송을 했던 적도 있었고요. 정말 울었던 적도 <laughs> 있었고요. 어, 또 이렇게 뭐 제가 뭐 선물을 받았던 적도 있었고요. 뜬금없이 단서를 본 적도 <laughs> 있었고, 다른 프로그램과는 다르게 정말 저만의 그 자유분방한 그런 <laughs> 매력으로 여러분들을 사로잡았었는데요. 어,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. 그동안 아이유가 진행한 곰뮤직 차트쇼의 명장면 베스트 파이브를 뽑아봤어요. 저도 어떤 모습들이 모여있을지 참 궁금한데요. 첫 번째로 오 위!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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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티비 뮤직 차트 쇼의 곰티비 뮤직 차트 쇼의 곰티비 뮤직 차트 쇼의 곰티비 뮤직 차트 쇼의 <laughs> 아이유입니다.
아, 많이 이뻐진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곰뮤직 차트 쇼의 아이유입니다. 어, 빵꾸똥꾸님께서 지은 양 그 머리 붙임머리 하셨는데 아니요, 길었어요. 제 머리 이렇게. <laughs> 붙였어요. <laughs> 제가 지난 방송에서 제작진에게 바라는 점을 말하라고 해서 그 교복 마이 있잖아요. 이거 필요하다고 했더니 이렇게 동덕여고 교복 <laughs> 진짜 선물해 주셨어요.
<laughs> 저거 지금도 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.
완전 딱 맞아요. 완전 제, 제 몸에 딱 맞춰서 박수!
근데 커졌어요, 마이가. 다시 사주세요, 더 작은 걸로.
<laughs> 네. 오 위 장발류 이렇게 <laughs> 장발류가 뭐예요? <laughs> 네, 머리가 긴 아이의 모습이 나왔는데요. 어, 사실 이제 저, 저건 이제 머리 붙인 머리고 지금 요 정도 머리가 길었어요. 이제 어깨에 닿을 정도로 길었는데 정말 처음에 이제 첫 방송 때 머리가 이렇게 짧았었잖아요. 근데 이 머리, 제 이 긴 머리가 그동안에 이렇게 세월을 다 얘기해주는 <laughs> 겁니다. 머리도 많이 길고요. 뭐 진행도 많이 연습했죠? 네, 참 많은 그런 변화가 있었어요. 자, 그럼 다음으로 사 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오프닝에서 제가 오늘 아이에게 물어봐는 뭔가 특별한 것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했잖아요.
제 속눈썹 떨어진 거지.
이제 공개하겠습니다. <laughs> 짜잔! <laughs> 지난주에 제가 단서 연주를 누가 부탁했는데 제가 빈말로 알겠다고 하겠다고 했는데 우리 친절한 제작진이 또 이걸 준비를 하셨네요.
빈말로.
소원을 말하면 다 이루어져요. <laughs> 단서 연주. 아, 안 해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. <laughs> 일어서서 해야지. 어? <laughs> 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어떡하지? <laughs> 에이, 안 해. <laughs> 저 정말 단소가 이상했어. 근데 이거 진짜 소리 내는 것도 힘든 거예요, 알죠? 나 소리는 이렇게 내잖아요. 안 나네? <laughs> 네, 단소유. 어, 단소를 사실, 어, 지난주에 한번 부를 생각이 있었거든요. 약속을 못 지킨 것 같아서 연습을 이렇게 했었는데, 오늘 아쉽게도 단소가 없네요. <laughs> 제가 뭐 유씨씨를 통해서 올리든지, 준비하지 마! <laughs> 가지러 가지 말란 말이야! <laughs> 어, 제가 나중에 유씨씨를 통해서 이렇게 올려드리든지, 어쨌든 단소 연주하는 모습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삼 위 알아보도록 할까요? 삼 위 보여주세요. 간결한 퍼포먼스로 여심을 사로잡고 있는 투피엠의 Listen to my heartbeat 들으시면서 이 차 광고 <laughs> 이 차 이 차, 이 차 광고 이 차 광고 시작해주세요.
미치겠다, 미치겠어. <laughs>
아, 소리 깨니까 감사합니다. 미친 것 같아, 나. 어, 정말로. 어, 곰티비도 방송이잖아요. <laughs> 근데 어떻게, 어, 그래도 카메라인데, 곰티비 카메라도. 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있다는 생각이 잘 안 들었는지, 정말 그냥 친한 친구들 앞에서 이렇게 하듯이 막 저렇게 주책을 떨었네요. <laughs> 아, 댄스유 잘 봤습니다. <laughs> 어, 저거 제작진이 시켜서 한 거예요. 왜 아무런 해명도 안 해서 나만 이상한 애 만들어요? <laughs> 아, 아무튼 정말 즐거운 댄스 타임이었고요. 이 위 보여주세요. 아, 이걸. 네. 그리고요, 어, 이제 닉네임, 닉네임 이탈리아노님께서 <laughs> 피자 좋아하시냐고 물어보셨는데.
이거 진짜 안 보면 안 돼요, 나 이거. 한 이백 번은 봤다, 이거 내가.
네, 저 피자 엄청 좋아해요. 어떡해, 어떡해, 나 너무 울어. 어떡해. 어떡해. 네, 그리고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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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그리고요. 아, 진짜로. 저거, 저거, 아, 진짜. 저거 인터넷 사이트에 올라올 때 제목이 뭐였는지 아세요? 마약 먹고 방송하는 아이. 아, 진짜. 미칠 것 같아요. 저 영상을 보면. 저 영상이 이제 인터넷에 확산이 되기 시작하면서 연예인 분들이, 저를 보시는 분들이 다 그렇게 물어봐요. 왜 우냐, 왜 울었냐고. 그래서 이상한 막 소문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팬분들 사이에서는.
내가 전날 힘든 일이 있었다. 그래서 정말 실제로 막 힘들어하지 말라고 편지도 써서 보내주신 분도 계시고요. 저는 정말 정말로 너무너무 웃겨서 울었던 건데, 그래서 전날 저거 이후에 저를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<laughs> 많아졌어요. 아, 그리고 눈물도 정말 많아졌고요. 저거 한번 여기서 한번 울고, <laughs> 다른 방송 가서도 막 울고, 왕비 오빠한테 욕먹는 그런 <laughs> 행운까지, 이렇게 까만 눈물 흘리는 사진까지 캡처해서 이렇게 욕도 먹었고요. <laughs> 정말 저에게 많은 영광을 안겨준 씬인데요. 정말 평생 잊지 못할 것 같고요. 그럼 대망의 일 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부터 아이에게 물어봐는 문자 메시지뿐 아니라 전화로도 직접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조금 받으시는 분들 좀, 좀 신기하고 좋은 척 좀 해주세요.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아이유입니다.
아, 예.
아, 예. 다들 좀 마시멜로로 좀 해놓지.
원래! 원래!
여보세요?
방송이요.
예, 아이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어, 반가워요.
<laughs> 아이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뭐예요? 완전 간절하게, 간절하게 뭐 한 번 부탁드린다고 그러고 뭐 이렇게, 이렇게 받나, 전화를?
완전 대박, 완전 대박.
<laughs> 여보세요? 안녕하세요. 아이유입니다.
누나!
네. 되게 졸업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가 봐요. 졸업하신 분들 졸업 축하드려요. 아, 이분은 제 컬러링이 아니어서 안 할래요. <laughs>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아이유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네. <laughs> 이열. <laughs> 그치, 내가 바란 건 이거였어. 이런 거였어, 내가 바란 건. 할만하다, 이거. 전화하는 거 할만하네요. 여보세요?
예?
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 저 아이유인데요. 여보세요?
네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예, 여보세요? <laughs> 네, 저 아이유인데요.
야, 아니야, 네 오빠다. 승 오빠다.
<laughs> 잠깐만요. 어, 아, 저 오빠 있었구나.
별일 다
이거, 이게 사실, 제가 이제, 이게, 이거 뭐냐, 아이유에게 물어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메시지를 보면서 몇 분 이렇게 추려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, 이거 피디 언니 핸드폰으로 전화를 하니까 거기다 이렇게 번호를 찍어놨었는데, 제가 이게 제가 찍어놓은 번호인 줄 알고 저희 매니저 오빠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저희 매니저 오빠가 자고 있다가 전화를 받아서 뜬금없이 전화를 하더니 자기가 아이유라고 <laughs> 안녕하시냐고.
그래가지고 저 들어가고 오빠한테 엄청 욕먹고 그랬었거든요. 아, 정말 <laughs> 이 베스트 파이브를 보니까 <laughs> 그동안 gmc 안에서 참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. 아, 또 이 눈물이 나려고. <laughs> 참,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즐거웠던 <laughs> 시간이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이상 어, gmc 명장면 베스트 파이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